문학작품, 문학 영역이 조금 어려웠다라는 소식이 좀 있더라고. 독서도 어려웠고. 다 푸시게요? 아니, 다른 못 풀죠. 국어는 그래도 한번 끝까지 보긴 할 것 같은데 나머지 과목은 아예 안 풀려고. 수학은 내 생각에는 1번 풀면 끝나고요. <laughs> 영어는 그냥 내 미천이 드러나. 그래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국어밖에 없다. 짜자잔. 거기가 요번에 그거 뭐지? 필적 확인란? 필적 확인란 뭔지 좀 궁금한데? 초록 물결이 톡톡 튀는 젊음처럼. 항상 나는 이런 거 볼 때마다 뭔가 좀 가슴이 따뜻해지더라. 문제 보면 지옥 같지만. 한번 국어부터 재미삼아 풀어보겠습니다. 엄청 잘 푸는 편 아니라 가지고 천천히 한번 풀어볼게요. 독해 능력 연구에 이론적인 토대를 제공하는 의의가 있다. 야, 1번 문제부터 그냥 사람의 뼈를 깎아내리네? <laughs> 그래도 한번 풀어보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단순 관점에 따르면 추론하기는 언어 이해에 해당한다. 여기 있죠? 쭉쭉. 윗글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은 적정하지 않은 것은 수험생 10분 드린다고요? 저는 찐으로 풀 생각이 없습니다만요, 선생님. 그냥 맛보기로 푸는 거지. 나 이거 진심으로 풀 생각은 1도 없어. 맛보기 아니라 진심이라고? 그냥 대충 할까? 에, 에. <laughs> 354? 아, 3번, 5번, 4번, 2, 4, 1, 3. 2, 아, 2, 4, 1, 3. 나는 오늘 요번에 수능 봤으면은 재수 확정이다. <laughs> 난 오늘 수능 봤으면은 그냥 바로 재수생 재수학원 등록했을 듯? 일단은 법조문은 제가 패스할게요. 난 저거 현역 때부터 싫어했어가지고 차라리 그냥 이거 할게. 철학. 아, 한번 가보자. 과학만 할까요? 아니야. 나를 저평가하지 마. 내가 이거 다 맞는 거 보여줄게. 나 선언합니다. 선언. 두 개 맞출게요. 두 개 맞춤. <laughs> 몇 문제냐? 세 문제인가? 어, 세 문제. 아니, 네 문제구나. 네 문제 중에서 두 문제 맞추겠음. 반절은 맞추겠다.
A few moments later.
14번에서부터 17번까지. 14, 5, 1, 2, 3. 아, 아, 아. 오케이, 이제 도망가. <laughs> 다 틀렸는데요? <laughs> 야, 재수학원 등록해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재수학원 등록하러 가겠습니다.